안녕하십니까, 문시장입니다. 자, 여기는 도쿄예요. 도쿄에 왔고요. 도쿄에 왜 왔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도쿄에 오자마자 들린 곳은 여기 요도바시 카메라라는 곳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카메라들이 전시되어 있는 카메라들을 팔고 있는 곳입니다. 카메라도 팔고, 사진 관련 액세서리들, 이런 필터나 하여튼 이런 것들, 사진에 관련된 모든 것들, 사진뿐만 아니에요. 영상에 관련된 것들, 이런 캠코더들, 우리나라에서 이제 이런 거 보기가 쉽지가 않죠. 캠코더, 프롬프터, 이런 거 더해서 청소용품 이런 것도 다 있고, 이런 액세서리들이 참 많이 있고요. 일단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이게 중요하죠. 카메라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렌즈들이. 이거 후지필름 렌즈인데 150에 600이에요. 근데 이런 렌즈들이 우리나라에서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이제 후지 본사라고 해야 되나? 쇼룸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 가면 있기는 한데 이걸 다 꺼내달라고 하기가 좀 눈치가 보입니다, 가시면. 근데 여기 이제 이런 중형 카메라 이런 것들이 그냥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직접 만져보실 수도 있고요. 다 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 찍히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찍히죠? 이렇게 써볼 수 있게끔 해놨고, 요 위에 다 렌즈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렌즈도 다 마운트 해볼 수가 있어요. 바꿔서 이렇게 있고, 이쪽에 중형 카메라, 요즘에 좀 이제 상업사진 쪽에서는 좀 핫한 카메라죠. GFX 이런 것들도 다 직접 만져볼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되고요. 여기 이제 메모리 카드가 들어있지는 않은데 메모리 카드를 본인 게 있다 그럼 집어넣어서 찍어 보셔도 돼요. 그래서 좀 궁금해 카메라가, 그러면은 가져가서 한번 찍어 보는 거죠. 자, 요런 게 가능한 곳입니다. 일단 후지도 후지인데 저는 이제 니콘 유저니까 니콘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니콘으로 좀 가볼게요. 자, 여기 이제 엔트리 라인부터 시작이 되는데, Z30 여기 있고, 1228 렌즈 이런 것도 다 마운트해서 찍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200에 250 렌즈, Z50도 나와 있고 ZFC 나와 있고, 이거 다 작동하는 거예요. 이거 mockup 아니에요. 여기 뒤에 보면 mockup이 따로 있어요. 요거는 mockup이고 요거는 mockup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 다 작동이 가능해요. 보시면.
이렇게 작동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ZF, 아, 요건 목업이다. 요거는 목업이고, 요거는 이제 작동하는 거예요. ZF. 자, 이렇게 작동이 다 가능합니다. 카메라, 저는 이제 도쿄에 올 때마다 꼭 여기를 들리는데요. 여기가 이제 요도바시 카메라 중에서도 좀 큰 편에 속하는 이제 아키하바라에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키하바라 요도바시 카메라에 와서 요것들을 보고 있고, 요거 좀 핫한 렌즈잖아요. 플래너 요런 것도 다 전시가 돼 있습니다. 모든 렌즈들을 다 마운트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미러리스 뿐만 아니고 이렇게 DSLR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희귀한 렌즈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흔하게 볼 수 없는 이런 거, PC 렌즈 이런 것도 여기서 보실 수가 있고요. 본인 카메라 가져와서 마운트해서 찍어볼 수 있고, 그다음 이쪽에는 삼각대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종류가 엄청 많아요. 삼각대도 많이 있고, 조명도 다 있습니다. 프로포토 뭐 없는 것도 있기는 한데 뭐 대부분 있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 이렇게 조명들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좀 비싼 애들 이런 거는 이렇게 유리장 안에 들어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보시고 싶으시면 직원 불러서 이거 좀 보고 싶다 하면은 꺼내줍니다. 그래서 보실 수가 있고, 프로포토, 아, 갖고 싶다 프로포토, 난라이트 뭐 이런 것도 여기 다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이런 거 우리나라에서 좀 제일 비슷한 데는 이제 세기 PNC인데, 세기 PNC에 가시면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모든 브랜드가 다 있지는 않아요. 이제 거기서 취급하는 것들만 있다 보니까 뭐 펜탁스, 시그마 이런 건 많죠. 거기 다 있죠, 대부분. 거기가 총판이니까. 하지만 뭐 이런 걸 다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데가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뭐 삼각대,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배경지, 스튜디오 용품, 배경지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知識豊富な販売員が
모노포드 뭐 이런 것도 있고, 이쪽에 가시면 가방이 진짜 쭉 있습니다. 가방이. 사진 하시는 분들 좀 고민이 항상 고민되는 게 가방이잖아요. 이 가방을 뭘 쓸 것인가. 여기 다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편하게 본인 장비를 넣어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브랜드마다 이렇게 묶어 놨는데, 여기도 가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우리나라에서 못 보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여기 요거 F64, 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었는데 정착을 못했어요. 정착을 못했고, 그 다음에 요거 하자드 4 요런 것도, 요거 약간 밀리터리 계열인데 요런 가방도 여기서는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캐리어 타입 가방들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요거 이제 묶여 있어 가지고 못 보는데 요것도 직원 불러서 풀어달라고 풀어줍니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액자 이런 거, 이런 액자가 이렇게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제 요거 겐코에서 나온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겐코 하면 이제 필터로 알고 계시잖아요. 최근에 이제 좀 됐지만 미놀타의 노출기 분야를 인수해서 노출기도 이제 겐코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액자도 팔고 있고요. 하쿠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쿠바도 이제 액세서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런 데서 이제 액자가 이렇게 나와요. 여기 이제 후지칼라, 후지에서도 액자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 이제 액자뿐만 아니고 뭐 이렇게 요거 이제 대지라고 해야 되나? 요거 우리나라에서 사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거는 기성품으로 나오는 거, 요거는 거의 주문해서 만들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 이제 행사 끝나고 나서 이제 VIP들한테 사진을 이제 뭐 기념사진 같은 걸 찍어주고 주고 싶다 이랬을 때, 그냥 사진을 낱장으로 주기가 좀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거를 쿠팡 같은 데서 살 수가 없어요. 이제 여기는 이렇게 대놓고 팔고 있다. 요런 게 조금 부러워요. 부럽고, 여기 이제 뭐 저렴한 앨범부터 해서 좀 비싼 앨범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책, 사진에 관련된 책들, 카메라에 관련된 책들, 사실 뭐 사진에 관련된다기보다는 이렇게 카메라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책들, 이렇게 보면은 이제 여기 니콘이네, Z5, 6, Z50, Z30 뭐 이렇게 해서 모델별로 가이드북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있고요. 이런 거를 또 이렇게 장비를 파는 데서 책도 팔고 있습니다. 여기 액자가 이렇게 쭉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쪽에 가시면 이런 기계가 있어요. 이게 사진 뽑는 기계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제 아이폰이면 아이폰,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
端末を選択してください。画像の入力方法 を選択。
전송, 이제 스마트폰에 전송하는 거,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리더기 있잖아요.
画面に表示されている注意事項に同意される方 は、同意するボタンを。
리더기, DVD 이런 거를 가지고 사진을 전송을 하고, 여기 이제 돈 넣는 곳도 있어요. 돈을 넣고 주문을 하면 저쪽 뒤에 사진 뽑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사진을 뽑아서 갖다 줍니다. 여기 이제 이 기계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기 일본 사람들은 사진을 종이를 다 뽑나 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안 뽑잖아요, 요즘에. 요즘에 조금 이제 MZ 세대 넘어오면서 이제 좀 더 뽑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뽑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계가 엄청 많이 있고, 이걸 본인이 직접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한 번도 안 만져봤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티셔츠, 머그컵, 뭐 디즈니 머그컵, 뭐 토트백, 쿠션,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오, 신기방기 이런 걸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자도 이렇게 조그만 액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는 뭐 사실 거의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죠. 이런 거 이제 찾고 싶으면 쿠팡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는 이런 게 이렇게 쭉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서비스를 해주는 곳입니다.
交換レンズ、三脚、カメラバッグなど撮影用品も
여기 이제 필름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또 필름도 팔고 있고, 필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がおすすめです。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종류가.
などに人気の双眼鏡も豊富な品揃え。
이렇게 필름, 벨비아 100 이런 거, 옛날에 벨비아 50 많이 썼었는데 이런 것도 팔고 있고,
状態のチェックもできる品揃え。
흑백 필름 티맥스 3200, 요거 우리나라에서 사실 찾아보질 않았는데 요거 못 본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3200 이런 것도 팔고 있고, 이제 옆에 오면 이쪽에는 현상 약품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お探しの商品がきっと見つかります。自転車をお求めのお客様は
약품들도 팔고 있고, 뒤쪽에 가면은 현상 장비도 있어요. 보면은 현상할 때 쓰는 장비도 어딘가에 팔고 있었는데 못 찾겠다. <laughs> 여기 엄청 넓어가지고 이렇게 다 가방부터 해서 정말 다양한 액세서리를 팔고 있는 곳이어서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도쿄에 왜 왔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재미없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쿄나 뭐 일본의, 도쿄가 아니어도 요도바시 카메라는 일본의 전국에 이제 퍼져 있다 보니까 규모는 다르겠지만 어딘가 가시면 이제 가까운 곳에 한번 찾아보시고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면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